고춧가루. 근데 매콤해 보여. 여기 원래 양념이 조금 매콤하다.
돼버렸네. <laughs>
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드세요.
맛있네.
많이 먹더라.
맑은 피부를 깨우다.
진짜 세상에서 제일 솔직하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퇴근하고 집에 왔는데 또 택배들이 좀 몇 개 와 있어서 카메라를 켰고요. 제가 하이마트에서 또 사온 물건이 있어가지고 그것도 같이 열어볼게요. 요렇게 조그만한 숄더백인데 끈이 있네요. 그래서 요렇게 해가지고 복조리백처럼 메고 다니는 건데 제가 미니백을 원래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잘 메고 다닐 것 같아서 샀고 가격이 엄청 저렴해서 샀어요. 이렇게 생겼고 특이한 게 주머니가 하나가 아니라 안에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어요. 이렇게 하나, 이렇게 하나. 그래서 이런 디테일한 부분들이 그 사이트에 많이 안 나와 있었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주머니가 하나, 바로 옆에 주머니가 하나 이렇게 붙어있어요. 총 두 개의 주머니가 있는 셈이네요.
내가 썰어줄게.
이런 기본 티셔츠가 이제 곧 여름이니까 많이 입을 것 같아가지고 하얀색 티셔츠랑 이렇게 두 개 하얀 색깔, 베이지 색깔 티셔츠 샀습니다. 사실 이 안에 박스가 다 들어있었는데 여기 갔다 오면서 친정집 들려서 박스를 다 뜯어서 분해를 했어요. 그래서 안에 내용물만 들은 짜란! <laughs> 제가 믹서기를 엄청 엄청 갖고 싶었는데 믹서기를 아직은 구매를 못했어요. 딱 이거다 하는 마음에 드는 제품이 없어서. 그리고 요거는 이제 요렇게 껴서 사용하는 것 같아요. 눌러가지고. 이 도깨비 방망이를 테스트하기 위해 저희 집에 지금 노지 딸기랑 토마토가 있거든요. 그거 두 개를 먼저 갈아 먹어볼게요.
그리고 비녀 아니야. 네. 5분 안 쳤어. 오.
네.
짠.
오늘은 짜장 떡볶이를 해서 먹을 거거든요. 제가 원래 매운 떡볶이 먹고 싶어서 매운 떡볶이 재료를 사왔는데 위가 아직도 안 좋아서 제가 먹으면 바로 위가 아프거든요. 그래서 짜장 떡볶이로 해서 먹으려고요. 그래서 마켓컬리에서 백종원 씨의 만능 짜장 소스를 사왔어요.
난 뭘 할까? 이게 나가는 거지?
떡불리 그릇도 꺼내주세요. 응.
좀 어느 정도만?
응?
다 하지 말고 너무 적은 거 아니야?
섞어서 한 반 정도 넣어주자. 반 정도. 어? 반 넣으려고 했는데 많이 넣네. <laughs> 그다음에 떡. 이렇게 지금 넣고 있어. 아보카도 파도 투하! 투하, 투하, 투하!
먹겠습니다.
네. 어디? 안 매워.
일단
맛있지? 안 매워, 안 매워. 아, 역시 백종 아저씨 거 짱이야.
김말이하고도 어울리네. 맛은 맥주를.
떡볶이인데 짜장떡볶이로 해주는데.
가.
오빠 엄청 좋아한다. 자주 해줄게. 응.
자.
응.
음. 음.
마켓컬리 시킨 거랑 택배들이 앞에 와 있어서 이거 열어볼게요. 이거는 이런 곱창 밴드예요. 이렇게. 목걸이는 잘 안 하는 편이기는 한데 가끔씩 그냥 기본 티 입을 때 좀 긴 목걸이가 갖고 싶더라고요. 이렇게. 그리고 이거는 반팔 티셔츠. 네. 약간 붉은빛 나는 모카색이네요. 이런 모카색도 같이 구매했어요. 계피가루입니다. 조선향미라는 쌀이에요. 8kg짜리고 이 쌀 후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궁금해서 구매했어요. 마켓컬리에서 산 크루아상 반죽, 그리고 블루베리. 원래는 산딸기도 마켓컬리 주문하고 싶었는데 품절돼가지고 집에 있는 오렌지, 그리고 아까 산 계피가루, 그 다음에 투게더 아이스크림.
집게 잘 샀네.
응. 짜잔. 맛있겠다, 오빠. 냄새가, 온 집안의 냄새가 엄청 많이 퍼졌어.
나온다, 나온다.
뭐지? 응. 계피가루가 예쁘게 나오진 않네. 맛있게 먹어요.
맛있다. 존맛탱이네.
진짜 맛있다. 내가 딱 상상하던 맛이야.
그 디저트 가게에서 파는 그런 것 같아.
응.
아이스크림 좀 더 줄까?
응.
다 비웠네.
응. 이거 미친 치즈 돈가스? 이거 먹어줄 거예요. 왔어요.
됐네? 어.
소녀.
이거 크게 딱 4개 있는 거네.
음.
근데 이게 편하게 되는 거.
응.
풍성하네 아주.
그치? 먹어봐요.
먹을게.
응.
자체 국내 로스팅 플랜트에서 로스팅 후 2일 내 정품 매장 커피.
우와!
우와, 치즈 대박이네. 계란말이 맛있다. 우와.
오빠 좋아할 것 같아.
맛있어, 된장찌개. 계란말이도 맛있고, 돈가스도 맛있고, 다 맛있네.
정리화되어 있는 놀잇감이 없다라는 거예요. 장난감이 없이 우리 주변에 거든요. 두 번째
오빠가 이렇게 또 먼저 해주면.